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자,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 손바닥을 쉽게 말하면 그냥 이렇게 잡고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손바닥 안에 이 공간이 없어서 되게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이게 펴보면 오른손 바닥이 어떻게 돼 있죠? 그냥 여기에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네.
네네네. 네.
잡는데 이거는 진짜 안 좋아요.
네. 네.
왜 안 좋냐면 이렇게 해서 잡는 순간 오른쪽이 펴져 맞아요.
음.
잡을 때 오른손 손바닥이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살짝 걸쳐야 돼요. 여기 살짝. 예. 살짝 얹히면 어떻게 되면 오른쪽 손바닥 요 안 부분이 살짝 떠요. 예. 한살이 프로 여기 잡아보면 살짝 여기 예, 요 포인트 딱 있을
아.
그립은 손바닥으로 잡는 거라고 하잖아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립은 손바닥으로 잡는 게
그러니까 이게
예,
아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보면은 우린 대부분 손가락 3개가 있으면
예, 예, 예.
네.
나머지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 요 손가락에 얘를 얹어라.
예, 그게 아니라는 거죠. 살짝 감싸줘야죠. 얹혀야죠. 오른쪽 손바닥 안에 공간이 살짝 생겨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이렇게 하니까 이제 여기 안에 공간이 생겨요.
예, 근데 그 공간이 많이들 불안해하고 흔들릴 것 같지만 사실 안 그렇거든요. 예.
어.
그렇게 되면은 옆에서 보면은 이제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되죠.
음.
근데 여기서 올리면은 이렇게 튀어나오죠.
맞아요.
여기가 튀어나오는 순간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에이밍이 안 되거든요. 여기 살짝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이 살짝 여기 있죠.
어.
예. 예.
저는 손가락이 살찌고 짧아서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면 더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여기 검지 이렇게 빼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요렇게 올라오고 요건 집게 그립은 잡으면 안 되잖아요.
예, 요렇게, 요렇게. 예. 예, 여기 올라오시고, 예, 요렇게, 요 느낌인데, 아마 평소에는 요렇게 잡으셨을 거예요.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더 튀어나오죠?
예.
예. 그게 아니라 요렇게.
어.
그럼 여기가 이 노는 부분에 대해서 불안함을
예. 노는 분. 예, 그거는 원래 비어 있다. 그냥. 예, 그게 공간이 있어도 흔들리지 안 흔들리죠.
아, 와, 진짜 안 흔들리네요.
예, 그리고 어떤 느낌이냐면 그 느낌이 양손이 약간 일체감이 생겨요. 근데 이렇게 되는 순간 오른손도 잘못 쓸 수가 있고 셋업부터 이렇게 손목이 살면서 스타트도 잘못되고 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딱 붙여주는 거.
와, 진짜 안 흔들려. 아,
예, 요게 포인트예요.
그럼 이제 실제를 한번 예, 실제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예. 한번 조사 해볼까요?
네네네.
예.
자, 일단 그립 잡을 때 대부분 이렇게 똑바로 잡는 분들 많죠? 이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이런 느낌으로 엄지는 옆으로 나와 있고 이걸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하면 안 돼요. 약간 옆으로 잡고, 그 다음에 왼손 검지가 되게 중요하죠. 왼손 검지. 저는 이렇게 피는 거 싫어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새끼손가락으로 가는 것도 싫어하고 딱 요 사이에 들어오는 거 좋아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피는 순간 헤드가 어떻게 되죠? 살짝 열리죠. 네, 그러면 열린 거를 갖다가 내가 똑바로 놓으려고 하는 순간 어깨가 틀어지기 때문에 피면 안 되고 딱 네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들어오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잡으면 오른손 손바닥이 이렇게 다 올라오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딱 잡히듯이 잡히면 안 되고 약간 공간이 생기듯이 여기 세 번째 손가락 거기에 이렇게 살짝 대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 예. 너무 올리면 안 되고 너무 많이 올라도 안 되고 살짝만 올려주면, 예, 이렇게 잡으면 안에 공간이 살짝 생기는데 이 공간이 중요해요. 왜냐면 셋업을 섰을 때 다 잡으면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기 때문에 에이밍이 다 틀어지죠. 그럼 다시 또 이걸 틀려고 하는 순간 모든 게 다 틀어집니다. 그래서 스퀘어하게 잡기 위해서 오른쪽 손바닥이 요 세 번째 손가락 살짝 위에 얹혀줘야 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검지만 피세요. 검지만 피고, 예, 오른손을 조금 펴야죠.
피고,
왜냐하면 자, 오른손이 길게 잡으면 길게 잡을수록 어떻게 됐어요?
네, 펴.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사이가 많이 틀어지죠?
네.
그러니까 최대한 이거를 가까이 당겨 잡아줘야죠. 자, 오른손 잡고, 예, 오른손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예, 요거 새끼손가락도 잡고, 예, 예, 그렇죠.
고, 이렇게 손가락까지 여기 밑 붙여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가고, 예, 그리고 오른손이 이제 약간 요 세 번째 손가락 위로 얹혀지죠.
네.
예, 이게 되게 좋은 거죠.
근데 이 남는 공간이 되게 불안하게 느껴지거든요.
예, 예. 그냥 그거 원래 있어야 된다. 예, 여기, 예, 요런 느낌. 딱.
여기 덮지 말고요.
아, 덮으면 벌써 튀어나오죠.
아, 덮으면 여기가 돌아가니까
예, 예, 예. 자, 그래서 요런 느낌. 예, 이 느낌이에요.
요 느낌. 여기서 여기 남는 거를 불안해하지 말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거를 많이들 불안해 하시는데 선수들은 아까 한설희 프로도 그렇고 이미 그렇게 잡고 있어요.
와,
예.
야, 이거 되게.
예. 예. 그렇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셋업도 다 스퀘어하게 서지고 굉장히 그 좋은 느낌을 만들 수 있어요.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거든요. 예. 오른손이 어떻게 돼 있어요? 많이 튀어나와 있죠.
네네.
예. 근데 쭉 당겨주면 요 간격이 거의 스퀘어하게 놔진다는 거죠.
네.
예, 이렇게 섰을 때 거의 스퀘어하게 놓는데 아까 같이 잡으면 어떻게 되죠?
아,
그렇죠. 벌써 이렇게 되죠. 예.
아, 요 손목과 손목이.
되게 많이 튀어나와죠. 그러면 예, 어깨가 벌써 이렇게 닫혀 열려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오차가 엄청 심해져.
아,
어깨가 열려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백스윙이 바깥쪽으로 들겠죠. 올바로 들려고 하면 손을 안으로 당기겠죠. 뭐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퍼팅의 기본은 뭐든지 스퀘어. 예, 스퀘어하게 만들기 위한 또 준비 작업이고. 예.
야, 이건 진짜 저도 지금 골프를 15년을 쳤는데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예. 네. 네.
제가 송경서 프로랑 15년 가까이 알고 지내는데 이제 처음 알게 되네요.
네. 첫 주인공이라 너무 감사하고 약간 좀 준비가 안 돼 있는 느낌은 좀 있는데, 예.
아, 그렇죠. 네.
좀 약간 좀 테스트 버전 같기도 하고, 예.
네.
근데 다음에 또 한번 불러주십시오. 그래서 그때는 뭐 다른 걸로 해서 또 한번 인사드리고, 뭐 또 어떤 분이 또 다음에 나올지 또 굉장히 궁금한데, 하여튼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송프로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를 찾아서 오늘 첫 번째 시간 송경서 프로와 함께 했는데요. 언젠가 유튜브에 <laughs> 꼭 업로드 되기를 <laughs> 기대하면서 첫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맞나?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술 먹으러 가자. <laughs>